웰컴!
여기 그런 클렌징 티슈는 없죠. 생리할 때나 냄새날 때, 분비물 때문에 고민일 때.
관계 전후 좋은 티슈 있어요.
있다고?
여기요.
안전해요? 제가 꼼꼼하게 제품 따지는 편이라.
생리하는 찝찝한 날에도 공중 화장실에서도 상쾌한 마무리가 가능한 산뜻한 올인원 세란 청결 티슈. 특허 성분 복합 생약 발효 추출물이 함유된 결국엔 완벽한 클렌징 티슈. 맞아요. 저도 워낙에 꼼꼼하게 제품 판매하는 편이라.
변기에 버리면 막힐 것 같은데?
물에 녹는 flushable 원단이요.
얇아서 찢어질 것 같은데?
30cm 당겼어요. 안 찢어져요.
피부 자극 테스트 통과했어요? 원단 무형광 확인 거쳤어요?
아니었으면 팔지도 않았겠죠?
민감 피부 사용 가능?
가능.
이거 하나로 메이크업 클렌징도?
놀랍게도 가능.
맞네요. 안전하고 깨끗한 거. 축하드려요. 처음으로 인정하는 클렌징 티슈예요.
예?
그럼 저 이거 다 주세요.
안 돼요.
네?
1인당 한 개씩이에요. 좀 있으면 밖에 대기 좀 서요.
아니, 무슨 맛집도 아니고.
벌써 와있네.